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레이댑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여기서 오일선을 돌파를 하면서 이십일선까지 올라오는 흐름들이 나와야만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할 수가 있었는데, 여기서 또다시 하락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어서 다시 한번 천 원 부근까지 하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단기간에 이전에 아래꼬리가 나왔던 구간을 지켜주면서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찍고 유지를 해줘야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보다도 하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아래꼬리가 나오면서 오주선까지 올라왔지만 또다시 지지를 하지를 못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죠. 이러한 흐름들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천 원은 이탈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은 여기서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아직까지는 유지를 해주고는 있는데 이 천백오십 원 그리고 천백 원을 유지를 하지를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천 원까지 하락을 하면서 힘없이 이탈을 하는 모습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이 주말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동전 코인부터 돌아가면서 상승세를 나-, 만들었죠. 그리고 뭐 메인 코인들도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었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다르게 주말에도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이상하게도 하락을 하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보다도 코인이 전체적으로 힘을 쓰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플레이댑도 다시 한번 천 원은 이탈을 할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쌍바닥을 찍고 안정적으로 횡보를 해줘야 그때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플레이댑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천이백오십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천삼백오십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천백 원 이탈 시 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천 원 부근까지 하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플레이댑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에이치엘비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엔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